안녕하세요 수입차짜기사 이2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투싼 ix4 리온 x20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에 남아있는 한 핫톡이 남아 있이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투싼 i x 4 리온 x20 럭셔리 2011년식 2011년 4월 경유오토 지세개 141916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 14100km입니다. 자, 운전석 좋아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내비게이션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는 바 같이 운전도 좋고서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트렁크 방향이구요 블랙박스 투 채널, 엔진룸, 휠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투싼 ix 4룸의 럭셔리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수이차 싸기다 224는 100% 신명 판매와 성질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터 아래 w w w 수 s 차싸기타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이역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주무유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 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 b 손해보험사 키로수 141,916km입니다. 자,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투싼 ix 4륜 x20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투싼 ix 0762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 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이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 2 0 0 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기사기 이사는 년 365일 토요일, 일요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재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투싼 ix4륜 럭셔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